네, 이번 시간부터 우리 부등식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얘들아, 등식 기억나십니까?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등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잖아요. 자, 그 내용하고 틀린 게 거의 없어요. 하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약간의 차이가 뒤에 좀 있을 뿐이고요. 어, 대부분은 다 똑같아요. 자, 봅시다. 우리 등식은 등호를 사용해서 좌변과 우변 같다, 이런 식으로 나타낸 것을 등식이라고 했잖아요. 부등식은 그 등호 대신에 부등호를 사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부등호를 사용하여, 자, 이렇게 좌변과 우변의 그 대소관계를 나타낸 식, 어, 이런 것들 보이시죠? 자, 등호 대신에 여러분, 이렇게 등호 대신에 어, 뭐를 사용했다? 부등호 사용했죠. 자, 등호 대신에 여러분 부등호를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를 우리는 부등식이라고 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얘들아 봐봐라. 우리가 그죠? x 빼기 이는 일이다. 우리 등식에서 이거 배웠잖아. 이거 좌변이라 했고 우변이라 했고 합해서 양변이라 했잖아. 똑같다라는 겁니다. 왼쪽을 좌변, 오른쪽을 우변, 둘이 합해서 양변이라고 하겠다. 단지 등호가 뭐로 바뀌었어요? 부등호로 바뀐 것밖에 차이가 없어요. 그지? 어. 자, 이 부등식을 표현하는 방법은 얘들아, 자, 이렇게 작다, 크다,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다시 말하면 우린 첫 번째 줄은 다 알고 있어요. 자, A는 B보다 작다 알고 있죠. 자, A는 B보다 크다 알고 있습니다. 자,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알고 있어요. 자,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첫 번째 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새로운 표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이제 우리가 작다라는 것은 알고 있어요. 그지? 자, 얘가 작다. 작다를 다른 걸로요, 미만이라고 할 겁니다. 자, 여러분 크다. 어, 크다는 이제 앞으로 초과라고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작거나 같다를 이제는 이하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우리 크거나 같다를 이상이다라고 얘기를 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잠깐 비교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작다 있고 이건 작거나 같다잖아. 자, 무슨 차이입니까? 등호가 있냐 등호가 없냐 그 차이죠. 어, 보이세요? 어, 여기는 등호가 있고요. 자, 등호가 없습니다. 자, 등호가 없는 것은 미만이고요. 자, 등호가 있는 것은 이하예요. 이하. 자, 여러분 이거 볼까요? 자, 이거는 등호가 없지요? 어, 초과입니다. 자, 이 등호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상이라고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기억해 줘야 돼요. 미만은 어, 등호가 없다는 거. 초과는요, 등호가 없어요. 근데 이하 그리고 이상은 뭐가 있다? 등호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한번 볼게요. 우리 A하고 B의 대소관계는 보세요, 여러분. 자, A가 자, B보다 작을 수도 있고요. 자, A가 B하고 같을 수도 있고요. 자, A가 B보다 클 수도 있잖아. 근데 지금 우리는 자, 이 아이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야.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어요. 자, 그럼 뭐는 아닙니까? 크지 않다. 요건 아니다 이 소리잖아. 우리가 지금 보세요. 요 아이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이 두 가지를 의미하죠. 맞습니까? 어, 그럼 이건 아니다 이 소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A는 B보다 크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A하고 B가 지금 크거나 같다 그래서 크거나 같다 그랬어요. 자, 그럼 얘는 아니다 이 소리잖아. 지금 우리 이거 보고 있어요. 맞습니까? 자, 그럼 A는 B보다 작지 않다. 얘는 아니다 이 소리인 거예요. 작지 않다. 우리는 지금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지 얘는 아니다 이 소리죠. 그래서 작지 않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어, 되셨어요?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다시 기억하자. 자, 등호가 없는 것은 뭐였어? 미만 초과. 등호가 있는 것은 이하, 이상. 됐나요? 어, 좋습니다. 자, 그럼 또 물어봅시다. 자, 우리가 등식의 해가 뭐였니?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일이다. 요거의 해가 뭐였어요? 자, x는 삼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어, 주어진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이었단 말이죠. 이 마찬가지예요. 자, 부등식의 해라는 것은요, 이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어, 그 아이가 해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보세요. 자, x가 사라고 한번 해보자. 여기 사 한번 대입해 보시겠어요? 자, 그럼 삼은 삼보다 큽니까? 아니죠. 따라서 x는 사가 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x에 오를 한번 대입해 볼까요? 여기 오를 한번 넣어보세요. 자, 그러면 사는 삼보다 크다 되죠. 등, 부등식이 성립하죠. 참이죠. 어, 그러면 x는 오는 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등식에서 해하고 내용이 똑같죠. 자, 주어진 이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그러한 x값은 모두 해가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오만 해가 되나요? 아니죠. 육도 되죠. 어, 칠도 되죠. 그죠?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x의 값이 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등식의 해는요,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거, 부등식이 어, 참이 되게 하는 어, 그러한 x의 값을 우리는 부등식의 해라고 할 거고요. 자, 부등식을 푸시오라는 것은요, 부등식의 해를 모두 구하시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등식하고 내용이 똑같죠?